여러분의 건강한 한 끼를 오늘은 책임 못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박용훈의 한 끼 채널의 옆에게 박천규입니다. 이 앞에 이것들은 뭐냐고요? 직전에 마지막 만찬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만찬으로 뭘 먹으면 좋을지 투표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치킨, 맥주, 떡볶이, 그리고 플러스 라면까지 많은 득표수를 얻었는데 라면까지는 사실 조금 자신이 없어가지고 가장 많은 득표수를 모았던 치킨 그리고 떡볶이 이렇게가 궁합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야식에 빠질 수 없는 맥주부터 한번 까볼까요? 맥주는 이렇게 해서 와우, 좋았어. 아, 그렇지. 자, 그러면 치킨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다리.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우리 피디님은 날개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날개를 기꺼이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결혼식 전 마지막 안 건강한 한 끼입니다. 가끔씩은 이렇게 이탈도 하기 위해서 건강한 한 끼를 먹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가끔이 아니어서 문제지. <laughs>
시크릿. 이건 뭐지? 아, 뻑뻑살이네. 아니야, 뻑뻑살 먹는 연습도 해야 돼. 여러분, 우리 이런 마지막 만찬을 즐긴 다음에 열심히 하면 돼요. 아, 소세지가 아주 튼실하네. 이 맵고 자극적인 것도 이제 당분간 못 보니까 반겨놔야지. 와, 이거 김말이 맛있다. <laughs> 깜짝 놀랐어? <laughs> 거의 특대형 소세지.
짠선배.
짠선배.
닭다리살? 허벅지살?
일반보다 난 페퍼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다 내돈내산이에요. 광고 아닙니다. 매울 때는 이렇게 치즈까지. 예. 야. 이거 오뎅은 없나?
쌍머리 있네.
그러니까. 아, 오뎅이 없어. 아, 퍽퍽살이랑.
친해져.
친해지자, 친구야. 야, 비빔라면은 최대 6개까지는 먹어봤거든요.
와.
근데 내가 벌써 다리를 2개를 먹었나? 아닌데?
여기 있다, 여기. 이거 다리 아니에요?
아, 깜짝이야. 뭐 외다리가 온 줄 알았어.
그래도 날 의심하지 않아서 다행이다.
에이, 내가 줬는데? <laughs> 에이, it's 다리. Oh, yeah. 이거지, 촉촉함. 피디님이 다리 안 좋아해서 너무 다행이야.
난 참 다리 안 좋아해.
난 다리 좋아해.
난 꼭 요즘 밤에 그렇게 라면이 먹고 싶더라.
나도 이상하게 다이어트 하면 라면은 항상 그렇게 땡기더라고.
근데 꼭 밤에 먹어야 돼.
그러니까 밤에 땡겨.
그리고 근데 또 확실히 야식이 또 먹어버릇하면 땡겨. 안 먹어버릇하면은 또 금방.
<clears throat> 맞아. 생각이 안 나.
맞아.
조금만 먹어도 배부르고. 그게 몸이 건강해졌다는 증거지. 우리 같이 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먹고.
꼴꼴꼴꼴꼴꼴꼴꼴꼴.
우와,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자, 보자. 이제 뭐가 남았지? 이거 왠지 허벅지 살인 거 아니다. 이거 저거다. 이거 허벅지 살이다. 여기 피디님 드세요.
감사합니다.
난 또 닭지지살 한번 먹어볼까? 치킨과 떡볶이가 찰떡궁합인 이유가 쫙 찢은 다음에 소스로. Yes, fantastic. 아빠가 이러고 있는 거 알면 참 좋아하겠어, 그치? 부모 말 잘 듣는 자식이 없어요. 난 너무 안 듣긴 해. 이제 가장이 되는데 열심히 살아야지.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 놓고 이런 거 이제 마음껏 먹어야지. 검사 같은 거 막 인바디도 하고 한다니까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하네, 내 몸이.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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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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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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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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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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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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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